6.12 싱가포르 첫 미북 정상회담을 처음부터 주도해온 김영철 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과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오늘과 내일 뉴욕에서 고위급 회담을 열어 전반적인 정상회담 일정과 의제, 합의문까지 최종 조율할 것으로 보여 주시되고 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30일부터 31일까지 뉴욕을 방문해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과 회담들을 가질 예정이라고 국무부의 헤더 나워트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North Korean Vice Chairman of the Central Committee, Kim Yong-chol, is arriving in New York and will meet with Secretary Pompeo later this week.
나워트 대변인은 회담들이라고 언급해 두 사람이 이틀 동안 복수의 고위급 회담을 갖고 정상회담을 최종 조율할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김영철 부위원장이 뉴욕으로 오고 있다면서 이는 나의 서한에 대한 확고한 응답이라고 환영했습니다. 인민군 대장 출신인 김영철 부위원장의 미국 방문은 북한 고위관리로서는 빌 클린턴 시절이었던 지난 2000년 조명록 인민군 총정치국장 차수의 백악관 방문 이후 18년 만에 처음 이뤄지는 겁니다. 김영철 부위원장은 유엔의 제재 대상인데다가 북미 간 최종 합의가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 뉴욕을 방문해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회담한 후 순조롭게 마무리될 경우 백악관을 전격 방문해 트럼프 대통령과 면담하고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 답장을 전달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평양에서 이미 두 차례 회동했던 폼페이오 장관과 김영철 부위원장은 이번 최종 조율에서 판문점과 싱가포르 실무협상 결과를 토대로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와 미국의 완전한 체제 보장을 맞교환하고 그에 따른 제재 해제, 경제협력, 수교, 평화체제 구축 등의 구체적인 이행 로드맵을 사실상 매듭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북한에게 이미 제조한 핵무기 중의 일부와 ICBM을 조기에 외부로 반출하는 빅뱅 조치를 취하면은 제재 해제와 체제 보장 등 상응 조치들이 빨라질 수 있다는 방안을 제안하고 집중 협상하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이와 함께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상원 청문회에서 공개한 대로 북한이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를 비교적 빠른 시일 안에 이행하면은 미국도 똑같이 CVIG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체제 보장을 상원의 비준 동의까지 받는 형식으로 해주겠다는데 의견 접근을 이룬 것으로 보입니다. 판문점과 싱가포르 실무협상에 이어 시종일관 정상회담을 주도해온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김영철 통일전선부장이 뉴욕 고위급 회담에서 순조롭게 최종 조율을 마치고 백악관까지 방문한다면 6.12 싱가포르 첫 미북 정상회담의 성사는 물론 성공까지 알리게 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